지금 venezuela 사태는 이미 협상을 넘어섰습니다. 미국은 결정을 끝냈고 이제 남은 것은 행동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마두로에게 즉각 사임과 망명을 요구했습니다. 마두로가 사실상 거부하자 미국은 군사 옵션을 공식적으로 열었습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비공개 통화에서 트럼프는 최후 통첩을 직접 전달했습니다. 지금 당장 사임하라. 그렇다면 목숨은 보장하겠다. 그러나 마두로는 시간을 벌기 위한 조건을 내세웠습니다. 국제적 사면, 군 통수권 유지, 그리고 삼 년 뒤 느린 사임. 미국은 이를 기만으로 판단하고 venezuela 영공을 전면 봉쇄했습니다. 이는 단순 제재가 아니라 국가 봉쇄 조치입니다. 스페인은 상공 비행을 금지했고 러시아는 자국민 철수를 시작했습니다. 주변국들도 긴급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십이월 일일 트럼프는 안보 수뇌부를 소집해 군사 행동을 본격 검토했습니다. 이미 미국 항공모함 전단은 카리브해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미국의 첫 목표가 대규모 침공이 아니라 정밀 타격을 통한 마두로 제거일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위험은 그 이후입니다. 정권 붕괴는 치안 붕괴, 난민 폭증, 카르텔 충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venezuela 사태는 더 이상 협상의 영역이 아닙니다. 미국은 행동 단계에 들어갔고 남미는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